안녕하세요, 박프로입니다. 2023년 6월 19일 KODEX 레버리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지수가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. 코스피 지수 차트 잠깐 보고 갈게요. 코스닥 같은 경우는 월봉상으로는 지금 뭐 튼튼합니다. 튼튼합니다. 두 달 동안 매수세가 들어왔고요. 매도세가 감소하자마자 올려버렸죠. 코스닥도 올라가려고 하는 힘이 엄청나게 강하다는 얘기입니다. 코스피도 보겠습니다. 코스피도 모양이 똑같이 움직이죠. 얘 같은 경우에도 월봉상으로는 똑같다. 그렇지만 일봉상으로는 단기적인 매도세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. 짧게는 이 포인트 2593 이 정도에서 조정을 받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조정을 조금 더 심하게 온다 그러면 61선 이 부근 여기까지 올 수 있겠죠. 2500 이런 식으로 움직일 겁니다. 종목 차트 볼게요. 종목 KODEX 레버리지 얘를 조금 관심 있게 보자는 겁니다. 지금은 매도세가 나오기 때문에 조정을 받고 있어요. 떨어지겠죠. 아마 떨어진 지 이틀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마 이 자동 추세선 이 부근 16,000원 정도 부근에서 아마 조정을 지지력 테스트를 할 것 같습니다. 그때 이때쯤에서 매수를 한번 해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KODEX 레버리지 모양이 지금 아주 좋게 지금 만들고 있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아마 16,400원대, 16,000원대 부근에서 매수를 하시는 게 맞겠다. 이때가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그때 하시는 게 맞고요. 단타 치시는 분들은 이걸 하시겠죠. KODEX 200 선물 인버스 곱버스, 얘는 코스피가 떨어져야지 올라가는 애입니다. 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똑같이 KODEX 레버리지하고 반대로 움직이죠. 이틀 동안 매수세가 달라붙기 시작했어요. 단 얘기는 얘도 이런 식으로 하면서 조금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겠습니다. KODEX 인버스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수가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아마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. 그렇지만 저 같으면 얘를 안 하고, 왜 그러냐면 물론 얘도 뭐 조정을 심하게 받는다 그러면 다시 3,000원대까지는 금방 올라가겠죠. 그렇지만 지수 차트 보시면 월봉상으로 이제 시작한 겁니다. 이제 매수세가 달라붙고 조정을 받고 올라가려고 하기 때문에 여기서 코스피가 이렇게 해서 조정을 좀 크게 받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그건 모르죠. 그렇지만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나중에 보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인버스보다는 그 다음에 조정 받을 때 레버리지가 낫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언제 다시 여기서 튕겨맞고 올라갈지 몰라요. 지지받고 이런 식으로. 그렇기 때문에 코덱스 인버스보다는 그래도 KODEX 레버리지 이렇게 좀 떨어질 때 조금씩 조금씩 매수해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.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